티비토스입니다. 아, 혁거였어, 혁거였어. 일단 바로 브롤입니다. 일단 리코입니다. 리코만 할 거야. 오늘은 트로피만 이걸로만 할 거예요. 일단 가보도록 하죠. 어디 보자. 이제부터 말 안 할게요. 낑, 뿡, 낑, 뿡, 낑. 누구지, 이 친구는? 이 친구 최씨인가? 이름이 뭐였지? 안녕. 안녕. 그래. 고마워. 나를 때려줄라 했어. 얘, 이 친구 완전, 이 친구 완전 꿀 먹을라 했네. 야, 와봐. 와보라고. 응, 죽어. 응, 리코가 피가 몇이야? 리코가 피 좀 보자. 리코 피, 어, 적은 편이거든요? 팔천이야, 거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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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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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때리기. 엉덩이 때리기 건법. 아, 요즘은 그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 없어. 다음 거 보상이다. 일단 저 이거 나 비 없는데. 수호자 리코 체험 체험 가봅시다. 일단 뭐 나온지 좀 궁금하다. 일단 이거 스킨은 괜찮아요. 와, 진짜 예뻐.
궁극 더 예쁘겠지? 딱 여기에서 어떻게 할 건? 여기서 피 안, 안 때리지? 아, 한 번 튕기면 끝이야? 와! 진짜 안 예쁘다. 이 노가다 언젠. 네. 아이고. 근데 여러분 진짜 이게 살인점. 일단 여기 다 썰어줄게요. 시원하게. 아. 딱 여기 따다다다다다다. 이럴 때 궁극 어디를 때려도 맞아. 꽤 예쁘네 이거. 애들은 다 알고. 엘에이 프리모도 되게 예쁜데. 왜냐면 궁극기가 그거거든. 일단 예쁜 이유. 일단 이건 똑같잖아요. 딱 이게 딱 예뻐. 진짜. 이거 흔들리는 거 봐봐. 괜찮지 않아요? 일단 로사 한번 가보자. 두두두두. 일단 기다려줘요. 한 명이 먹을 때까지. 그리고 기다려요. 그리고 제가 몸빵을 해줘요. 그리고 이렇게 다음번엔 끝! 왜 너야? 너는 한 골도 못 넣었잖아.
옷, 와, 진짜 좋아졌다. 왜냐면 이렇게 해놓고 궁극, 아, 죽었네, 쟤 혼자. 아, 진짜 멍청이네, 이 친구. 멍텅구리. 응, 피해주면서 딱 궁, 이래도 그래도 하긴 하네. 일단 저는 오늘 아, 요즘 내가 유튜브 많이 안 찍어서 많이 할 게 없어졌어. 응, 안 돼. 네, 여기서 로, 여기 로봇들 지금 하는 것 봐봐. 하는 것 봐라. 딱 저가 막아주는 척 해주면서 궁극 써주고 들어가 내가. 키키키. 이게 저가 친구들 놀리는 방법이에요. 근데 저가 꼴 났다 그나봐. 얼마나 혈압 올라? 얼마나 짜증나. 그럼 이걸 한 번 더 먹을 수 있어. 근데 개이득인 건 바로 없어. 딱 십 초 남았는데 딱 여기 갔는데 갈 수가 없어. 그때 딱 삼십 가면은 이거 스킨까지 얻는 거잖아. 아, 한 번 더 해봐야지. 여러분, 이거 저 이거 진짜 재밌어졌어요 갑자기. 일단 요, 오늘 한꺼번에 많이 올리려고 하는데 그지 같아. 그지처럼 느려 터졌네. 야, 야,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하라고. 응, 내 몸을 받쳐 죽여. 몸 받쳐서 농계 죽여요, 죽여, 죽여요, 죽여요.
이러는 거야. 몸을 받쳐놓은 게 몸을 받쳐 골 넣어. 뭐 이렇게 참 쉽죠? 난 혼자 할게요. 셋이 한꺼번에 들어가나 보다. 난 이쪽일 거예요. 왜냐면 저가 저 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거 하나 알아도 저쪽에 한 명이 가고 있다는 걸. 기다려봐. 난 믿었어. 너. 못 맞춰서 죽여. 저가 제가 맞춰봐, 맞춰봐. 맞추지도 못해, 맞추지도 못해. 일단 저가 스페 나와야 돼, 솔직히. 오늘 노가다 갑시다. 트로피 올리고 올게요. 이겼고 스프 됐고 대형 상자 나올 리가 없지. 이것도 받아주고요. 노가다 가야 돼. 한 육백오십 정도 가져야지. 일단 하... 어, 여러분 졌어요. 아, 그래도 이거 노가다 가야지. 지민스, 시언스 뭐야. 늘 지민, 시언 모두 다 내 친구들인데 옛날. 이름이 제 친구랑 같아요. 제 어릴 때 친구랑. 아, 와, 오백 데미지 달았나봐. 어쨌든 이겼어요. 이겼고, 내가 넣었고, 내가 스플 냈고, 이겼고. 네, 좋아요.
좋았어. 불러. 어, 셸리. 불. 이제 벌써 육 렙이네. 공격 좀 할까? 뭐 계산해보면 한 이천 정도 되거든요? 한 이천 정도 된다. 확인해볼까요, 여러분? 다 맞으면 근접으로 가면은 삼백칠십오 곱하기 오란 말이야. 이십오에 삼십오에 칠 되고 십팔 되고 안 나오네.